열심히 하세요. 예, 그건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머님, 기현분 이재명입니다. 여기가 턱이 높습니다. 조심하세요.
네, 친구했어요.
어, 감사해요.
네. 근데 남편이 좋아하셔.
인증샷 하셔요.
아니, 없을 게 아니고 대표님 앞에서 찍으시면 돼요.
셀카로 찍어.
잠깐만요. 아니, 남편이 좋아하셔가지고.
내려가셨어요.
안녕하세요.
선거운동 있지 않습니까?
내려가세요.
찍어서 번호 따가지고 보내드리세요. 네. 내려오세요. 찍어, 주세요. 내가 찍어드릴게요. 내려오세요. 그 번호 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어차피 주민, 주민이시잖아요. 내려오세요. 하시면 찍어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찍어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이 도와주세요.
여기로 전화번호 있거든요. 전화번호로 전화하고 보내주시면 네네. 일로 보내주십시오.
아, 갑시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재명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재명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시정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좋은 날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식사했어요.
아, 괜찮습니다. <laughs> 이따가 또 혹시라도 식사하러 가시면 그때.
아침 먹을 짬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차에서 먹고 싶은데.
아, 아니 왜냐면 지금 이재명 후보님 라이브로 나온 일정이 딱 하나더라고요, 오늘.
응.
그래서, 그래서 최대한 <laughs> 왜냐면 너무들 보고 싶어 하시니까 닥달을 해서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서 어제 술 먹고 이제 지금 두 시간 자고 나왔습니다.
김포.
아, 죽, 죽을 것 같긴 해요.
저도.
<laughs> 아이고.